663번입니다. Known as the Golden City Jaisalmer, a former caravan center on the route to the Khyber Pass. 그래서 이제 초등학습자들이 이렇게 생소한 고유 지명이 나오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요. 근데 항상 이런 고유 지명은 정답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뭐가 나왔냐면요. 어떤 도시 하나를 소개해 줬고요. 그 도시가 제이셀마라는 도시예요. 이거는 옛날에 캐러반 센터였어요. 캐러반 하면은 사막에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 뭐 약 뭐라 그러지? 약대상이라 그러나 낙타 타고 장사하는 그 카라반이잖아요. 그렇죠? Route 어디로 가는 길에는 키버 패스로 가는 길에 있는 이 도시가 rise from a sea of sand. Sea of sand 요 정도는 알아야 되죠. 사막의 바다, 즉 모래바다, 즉 사막을 얘기합니다. 사막에 우뚝 솟아 있고요. 그리고 30피트나 되는 높은 벽과 medieval 중세 sandstone 사암의 fort 요새가 sheltering 피난처를 palaces 궁정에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 궁정은 soar into the sapphire sky 하늘로 사파이어빛 하늘로 soar 솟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문학적인 묘사의 장면이에요. 이런 부분은 번역하는 관점에서는 쉽지 않아요. 근데 우리 수능에서는 여기까지의 세밀한 번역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네 번째 줄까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읽으면서 받아야 될 건 뭐냐면 어떤 도시 하나를 굉장히 멋지게 묘사하고 있구나. 그 정도 느낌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1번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그냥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30피트 높이의 벽이다, 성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뒤에 있는 그 wall이라고 하는 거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30이 붙어 있다 하더라도 feet은 단수형이 돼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때는 feet을 뭘로 바꿔야 돼? 단수형이 뭐야? foot이죠, foot. 알겠죠? 그래서 지금 정리하자면 이럽니다. 자, 당연히 30피트면은 30 다음에 feet을 쓰는 게 맞아요. 근데 그 다음에 뭘 꾸미고 있다고 지금? Wall을 꾸미고 있잖아. 어떻게 쓰이고 있어? 형용사적으로 쓰이고 있죠. 형용사적으로 쓰이고 있다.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단복수의 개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형을 쓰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feet에서 wall 쪽으로 수식의 화살표를 하나 연결을 딱 해줘 보면은 이런 관계일 때는 feet 대신에 뭘 써야 된다? foot을 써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시 with its tiny winding, winding이 아니에요. 여기서 winding 구불구불 거린다 이런 얘기예요. Winding lanes 길이 구불구불 거리고요. Hidden temple 사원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이셀마가 straight out of the Arabian Night에서 막 나온 그런 고풍스러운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So little has the way of life altered here. 여기서 삶의 방식이 너무나 바뀌지 않아서 so that 구문입니다.
It's easy to imagine yourself back in the 13th century. 너 자신이 13세기에 가 있는 것처럼 상상하기가 쉽다 이런 얘기. 아주 고풍스러운 도시다라는 묘사하고 있죠. It's the only fortress city in the 인도에서 still functioning 여전히 기능을 하고 있는 유일한 요새 성곽. Fortress도 성곽 요새. With one quarter of its population. 자, 4분의 1, 인구의 4분의 1이 living within the walls. 그 성벽 안에 살고 있습니다. It's just far enough off the beaten path. Beaten path는 사람들이 밟고 걸어다니는 길입니다. 때려진 길이 아니라. 그렇죠. 그 사람들이 통행하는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사람들이 통행하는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사람들의 발길이 많이 닿지 않아서 tourist, 관광객들로부터 빈칸한 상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관광객들로부터 빈칸한 상태다. 665번에 been spared damage, been spared damage. damage를 많이 입지 않은 상태. spare라고 하는 거는 아직 많이 띄워두다 이런 얘기잖아. spare는. 그렇죠. 나중에 쓰려고 띄워두다. 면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damage를 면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665번의 정답이 1번이 되죠. 빈칸에 들어갈 665번 1번의 번역도 하나의 관건이 된다는 얘기예요. The city's wealth originally came from the substantial toll. 그렇죠. 그래서 그 도시의 재산이 원래는 상당한 toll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종을 울리다라는 명사도 되지만 우리 톨게이트라는 말 쓰잖아요. 통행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place 부과했던 그 통행료로부터 도시의 그 수입이 생겼다 이런 얘기예요. 상인들로부터 통행료를 부과했었다라는 5번의 내용은 그래서 있었던 내용이다 이 얘기죠. 따라서 정답이 5번, 1번, 1번이에요. 여러분 아마 이 문제를 풀면서 이걸 느꼈을 겁니다. 대체적으로 학생들이 일치 불일치 문제는 쉬운 유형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663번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 지문을 가지고 665번의 빈칸을 만들어 놓으니까는 난이도가 올라간다 이 얘기. 그러니까 여러분은 유형을 따지면 안 된다는 얘기를 내가 하고 싶은 거야. 아니 어떤 지문 갖고 어떤 유형을 만들지 어떻게 알아? 알겠지? 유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지문을 내가 그 지문에 있는 95% 이상의 단어를 알고 그 지문을 올바르게 번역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냉정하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은 반대로 생각해야 돼. 지금까지 있었던 아까 전에 예를 들어서 있었던 문제 봐보세요. 오늘 수업에서 예를 들어서 중국의 음식은 뜨거워야 된다. 간단하잖아. 그렇죠? 미국에서는 담벼락이 없어야 된다. 간단하다. 아이디어가 간단하잖아. 근데 지금 이거는 아이디어가 있는 글이 아니지. 아이디어가 있는 글이 아니라 제이설마라고 하는 고대풍의 도시를 갖다가 장황하게 describe 하고 있는 글이잖아. 이거는. 특별하게 없잖아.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런 글이 훨씬 어려운 글이야, 이게. 근데 우리는 유형만 보고 이걸 쉽다고 생각한다고. 거기서 잘못된 게 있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 제일 어려운 지문이 뭔지 알아? 분위기나 심경글 있죠. 분위기나 심경은 대체적으로 문학 작품에서 따오거든. 사실은 그 글이 제일 어려운 거야, 따지고 보면. 근데 문제를 쉽게 내주기 때문에 착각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유형에 너무 휘둘리면 안 돼, 절대. 그거 갖고 다른 문제 만들면 더 어려워진다. 그 다음에 지금 늘 반복되는 얘기지만 내가 지금 번역을 해오면서 이 번역을 이게 주어고 이게 서술어고 이게 목적보어고 하니까 이렇게 끼워 맞춰서 이렇게 그런 번역 느낌이 아니라 어떻게 그냥 뚝뚝 끊어가지고 그냥 단어를 갖다 처리하면서 쭉 지나가잖아요. 그렇죠? 그 연습을 계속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은 쉽게 영어를 공부해서가 아니라 원어민들이 그렇게 자기네 나라 말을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따라하는 거지. 아니 자기네 나라 말을 순서대로 이해하지 누가 그걸 주어하고 술부하고 목적보어를 따져가면서 거꾸로 막 번역을 해올리겠냐. 그렇지 않은 거지. 알았죠? 그거를 다시 녹음을 들으면서 다시 꼭 연습을 해보라 이 얘기예요. 혼자 하고 다시 녹음 들어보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to부정사 같은 거 공부할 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이다, 부사적 용법 중에서 인과관계다, 목적이다, 결과다 이런 걸 생각할 여유가 있어 없어? 여유가 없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다시 우리 밑에서 네 번째 줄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서 네 번째 줄. 자, 지금 그 앞에까지의 내용은 뭐였냐면은 이게 여기 도시가 굉장히 고풍스러운 도시고, 그쵸? 뭐 이런 얘기 쭉 설명이 있은 다음에 그 도시는 it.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거는 구체적으로 내용이 있는 it이잖아. 그 도시는 그런 얘기잖아. 그렇죠? 그 도시는 just far enough off the beaten path. 무슨 얘기예요? beaten path로부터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다. 무슨 얘기죠? 사람들이 많이 안 밟고 다녀서, 그렇죠? 안 밟고 다녀서 having spared damage from tourists. 관광객들로부터 damage를 덜 입었다. 이 얘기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이 to부정사 용법을 생각해서 번역한다면은 굉장히 시간만 많이 걸리고 아무런 소득도 얻지 못할 거예요. 내가 근데 어떻게 번역했어요? 그 도시는 이래서 굳이 붙이자면 to에다 뭘 붙였어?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지나간 거예요. 그냥. 그거를 to부정사는 바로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to부정사는 문장 안에다가 새로운 명제 하나를 추가하기 위한 방법일 뿐이에요. 항상 얘기하지만. 666번. 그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이름도 생소하죠. 내가 그대로 읽어볼게요. 지금 이 사람이 누군가 봤더니요. 이태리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도 그대로 라틴말처럼 소포니스바 앙귀솔라. 그냥 읽을게요. 그냥. 이 사람은 best known female artist. 유명한 여성 아티스트 16세기 소포니스바 아귀솔라 born into 태어났습니다. Noble 귀족 이태리 가문에 Her mother died young. 엄마가 젊어서 돌아가시고요. Leaving her wealthy husband 부유한 남편에게 다섯 명의 talented daughter 재능 있는 딸을 남깁니다.
Unusual of the time. 그렇죠. 시대에 unusual, 좀 맞지 않는. 시대, 그 시대와 어울리지 않는, 그 시대에 봤을 땐 좀 독특하게도 이 liberal father, 이 진보적이고 자유적인 아버지가 gave his daughter, 그녀의 딸들에게, 그의 딸들에게 완전한 classical 고전 교육을 시켰고 거기에는 painting, 그림이 포함돼 있었고요. 아버지는 진보적인 아버지였어요. 그 시대, 여성들이 눌렸던 그 시대. 667번. It was this enlightened attitude. 바로 이 enlightened, 계몽된, 진보된 태도가 that enabled, 667번 하고 있어요. 앙귀솔라로 하여금 to earn her own living as a portrait painter. 교육받아서 poetry painter, 초상화 화가가 Spanish court, 스페인 궁정에서 됐고 help her to rise above, 우뚝 솟아났습니다. restriction, 제약 of her class, 그녀의 계층과 성별로부터 우뚝 솟아난 시대를 앞서간 여자의 아버지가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667번에는 어디 들어가야 됩니까? 그 아버지를 소개한 다음 3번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3번 문장을 읽으면은 Three Sisters Playing Chess라고 하는 이탤릭으로 쓴 건 작품명이에요. 이 작품에 보면은 앵귀시는 broke with tradition, 전통과 broke, 깨지고 결별했어요. Concentrating on those, 어디에 집중하냐면은 scenes and models, 장면과 모델에 집중하는데 그 장면과 모델은 available to her, 그녀의 주변에서 쉽게 이용 가능한 거. Painting her sisters, 그녀의 자매들을 domestic setting, 가족의 세팅, 가정의 세팅. 대단한 거 그리지 않고 주변에 일어나는 신변잡기적인 주변에 일어나는 거 그렸다. 지금 내가 번역해 오면서 한 번도 뒤에서 앞으로 쳐올라가지 않았지. 여러분 혼자 복습할 때 계속 그거 연습해야 돼. 그게 무슨 내가 여러분에게 전수해주는 새로운 신기술이 아니에요. 신재주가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영어 해야 돼요. 당연히 그렇게 언어 해야 돼요. 그렇게 읽어가면서 to에 익숙해지고 ing에 익숙해지고 분사구문에 익숙해지면 문법이 수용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맨날 여러분 좋아하는 구조분석, 구조분석. 그런 말은 솔직히 얘기해서 성립하지 않아요. 그거는. 우리를 편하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를 대단히 정체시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주어진 순서대로 나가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소개를 한 거 보니까는 어떤 게 있냐면 이거 사실 만만치 않은 668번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야. 지금 그녀는 시대를 앞서간 여자지. 아버지 때문에. 그치? 근데 그림의 소재가 available to her야. 그녀가 이용 가능한 domestic setting의 소재를 삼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림의 문외한이지만 여러분에게 얘기하자면은 굉장히 사실주의적인 그림을 그린 거죠. 현실주의적인 그림을 그린 거죠. 말하자면 그렇죠. 그래서 4번에 이러한 것은 gave the poet, 그 초상화에게 빈칸을 주게 되었다. 그러면 668번에 이것은 그녀의 초상화에게 reputation, 명성을 주었다. 2번 brightness, 밝기를 주었다. immediacy를 사전적 정의가 직접성이거든. 직접성을 주었다. darkness, 어두움을 주었다. abstractness, 추상성을 주었다. 답이 아닌 것부터 하나 찾아보자고 일단. 추상성을 주었다 아니죠. 어두움을 주었다 아니죠. 지금 글의 명도에 대한 얘기 아니잖아. 밝기를 주었다 아니죠. 그럼 대부분의 668번의 정답을 1번으로 쓸 거예요 아마. 근데 애석하게도 답이 1번이 아닙니다 지금. 답이 몇 번이냐면은 3번이 답이에요. 그럼 내가 지금 변형해서 문제를 만들었지만은 실제 immediacy라는 단어가 있었고 내가 그걸 빈칸으로 만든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넘어갈 때 대부분의 학생들이 immediacy를 갖다가 번역을 하지 못했을 거란 얘기를 하고. 그거는 왜 번역을 못하냐면은 immediacy를 immediacy 뭐야? 즉각적인, 직접적인 이런 얘기잖아. 그거 명사형이잖아. 그럼 사전에 찾아도 즉각성, 직접성이거든. 그러면 그 사전의 정의를 여기에 대입해도 번역이 되지 않아요. 그녀의 초상화는 특징이 뭐냐? 직접성이다, 즉각성이다. 그게 아니죠. 지금 뭐예요? 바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소재를 이용했다라는 얘기잖아. 어떤 현장감, 사실감, 그 정도로 번역이 돼야 되겠죠. 그러나 애석하게도 여러분 사전에는 어떤 사전에도 immediacy를 갖다가 사실성, 현장감 이렇게 번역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 수준만 돼도 이제 번역이 사전을 넘어가야 돼, 사실은. 그만큼 이 문맥에 기초한 의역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는 사실성, 현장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which allowed contemporary, 동시대에 살았던 이탈리아의 art historian 바사리. 바사리는 누구냐면은 예술사가야, 예술사가. 지금 맞죠? 예술 역사가죠. 근데 우리 666번에 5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당대의 화가 바사리라 그랬어요. 당대 예술사. 그러니까 우리 일치 불일치 문제도 조금 속된 말로 되게 쪼잔해진 거예요. 이거 하나 때문에 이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art historian이었지 이 사람이 아티스트가 아니었다고. 따라서 5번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 바사리는 attribute to her, 그녀의 공으로 돌렸다. 탓으로 돌렸다라고 번역해도 안 돼. attribute to her, 그녀의 공으로 돌렸다. 무엇을? Development of conversational poetry. Conversational poetry를 최초로 만든 사람이 바로 이 글의 주인공 앙귀솔라야. 그러면 conversational poetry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대로 우리 어휘력으로 번역을 하면은 대화적 초상화잖아요.
우리가 지금 지식이 없어서 나도 번역을 못해요. 이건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conversational poetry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전처럼 묵직하고 추상적인 주제가 아니라 바로 주변에서 이용 가능한 immediate한 소재를 그린 그림을 conversational poetry라고 하나 보다라고 알 수 있는 거지. 이게 진짜 독해력이란 말이에요. 내 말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이게? 어. 여러분은 진작 독해를 이렇게 해왔었어야 돼요. 하면서 이해되고 하면서 알아가고 사전에 있는 정의를 넣어서 문맥적으로 번역하고 as opposed to 무엇과 반대되게 formal frontal 전통적으로 그동안 공식적으로 있었던 frontal 정면, profile 측면 초상화에 반대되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모습을 그렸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되게 궁금해질 거야. 이건 평가원 문제니까는 아마 인터넷 같은데 번역이 엄청나게 떠돌아다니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번역 어떻게 했나. Conversation poetry 이걸 갖다가 대화적 초상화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다 오역이죠. 아까 그 immediacy를 갖다가 직접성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다 오역이죠. 지금 여기서 immediacy하고 convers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전문가 예술가적인 기질이 없으니까 번역은 못 하겠지만은 어떤 거야? available하고 굉장히 관련된 뜻으로 번역을 해야 되겠죠. 그 말은 이해돼? 알겠죠? 그렇게 보면 여러분 보세요. 최고의 번역가는 영문과 교수가 아니에요. 예술과 관련된 책을 최고로 번역 잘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미대 교수고. 건축과 관련된 책을 최고로 번역 잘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건축과 교수가 돼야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우리는 지금 general한 영어를 하고 있는 것 뿐이라고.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자꾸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해야 될 일은 계속 또 반복된 얘기지만 지금 읽고 있는 본문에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게 할 것, 그 다음 그 모르는 단어를 문맥에 맞춰서 내가 의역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것, 세 번째 의역을 하고 문장을 내용을 이해해 나가되 뒤에서 퍼올리지 말고 앞에서부터 쳐서 내려가면서 머릿속에 내용이 쭉 지나가게 할 것. 거기까지가 수능이야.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뭔지 알아? 우리말로 된 번역을 그대로 영어로 다시 옮겨볼 것. 그게 뭐예요? 그게 교사들이 보는 시험이에요. 교사들은 이 번역 갖고 이 영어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는 아니잖아.